안녕 여러분, 김루씨와 호호새요. 오늘 기숙사 탐방을 하겠습니다. 그럼 빨리 호호. 여기가 심화학습실입니다. 귀여운 글라스 데코. 컴퓨터 총 5대에 뒤에 이렇게 책상들이 있어요. 제 자리는 여기. 귀여운 글라스 데코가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이건 제가 사진으로 찍을게요. 자, 방문을 열었습니다. 이 청소 당번이고요. 지금 룸메가 씻고 있어요. 여기는 화장실. 여기서 제 침대는 뭘까요? <laughs> 너무 더러워. 너무 더러워. 제 캐비넷입니다. <coughs> 어우, 목이 너무 아파. 제 절대 반지입니다. 그리고 오카리나래. 하모니카? 이건 토토로 스노우볼. 켜볼게요. 아우, 영롱해. 불 끄고 볼까요? 아우, 여기가 제 침대입니다. 노트북? 이게 제 옛날 폰. 아유, 2층 침대. 옛날 핸드폰인 갤럭시 그랜드 맥스예요. 아주 깨지고 난리가 났죠? 아유, 이게, 아우. 이게 아기 펭귄 너무 귀엽다, 그치? 그리고 이게 조금 큰 펭귄. 이름이 진광이에요. 왜 진광이냐면 여기에 진광이라고 올 때부터 배지가 붙어 있었어요. 아우, 얘도 너무 귀여워. 깨물어버려. 그리고 이게 제 충전기에 있는 이름이 펭귄. 뭐하고 계세요? 뭐하고 있나요? 대답이 없네. 씻고 있는 친구를 놀리러 갑시다. 룸메는 아니고 다른 방이에요. <gasps> 개무서워, 개무서워.
Yeah, rabbit, rabbit, bunny, jabba, rabbit, yeah, rabbit, rabbit, bunny, rabbit, jabba.